안녕하세요. 올거나이즈 대표 이창수입니다. 어, 올거나이즈는 한국, 일본, 미국에서 금융권 고객들을 대상으로 업무 효율화 AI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제 금융권에서 보면 어, 생성형 에이아이에 대한 관심이 아주 뜨거운데요. 그런데 이제 다른 업종과 비교를 해보면 금융권 쪽에서는 특히 에이아이를 피오씨는 되게 많이 하는데 이게 실제 상용으로 넘어가는 그 비율은 어, 다른 업종에 비교해 보면 좀 아직까지 대단히 적습니다. 뭐 이게 보수적인 업종이라서 이제 그런 것들이 크게 많이 있을 텐데요. 이제 저희는 이제 이 단계를 많이 넘어서서 한국, 일본, 미국에서 이제 금융사들 실제 수많은 실무에 이제 저희 생성형 에이아이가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최대한 그 구체적이고 생생한 경험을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러면 이제 금융사들에서 AI 관심은 높은데 그 실제 도입이 이제 지지부진한 이유는 무엇일까에 대해 살펴보면 이제 가장 밑에 쪽에 보시면 어, 기본적으로는 특히 금융사들은 이걸 어쨌든 내재화를 하겠다라고 하는 게 가장 큽니다. 네, 내재화를 하겠다고 하는 그 니즈가 가장 크고 그리고 보안이 다른 어디보다도 엄격합니다. 그래서 보안이 엄격하기 때문에 실제 사스에서 쓰이는 되게 최신의 솔루션들을 바로바로는 못 쓰고 어려운 환경인데 이제 그거를 또 같이 일하는 다른 벤더들이 되게 A부터 Z까지를 다 설명을 해주는 내재화를 해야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도입이 다른 업종 대비 상당히 느립니다. 그 위에 보시면 근데 실제로 이제 에이아이를 현업에 적용하고 나면 어, 생성형 에이아이가 되면서 이런 문제가 많이 줄어들긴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이 모델을 한번 배포하고 AI 시스템을 한번 배포하고 거기서 끝이 나지를 않고 실제 상용 운영 중에 잘 못하거나 안 되거나 하는 부분들을 이제 끊임없이 개선을 해야 됩니다. 이제 그렇게 하기 위해서 데이터를 계속 수집하고 이 수집한 데이터를 가지고 뭐 프롬프트 개선을 하던 아니면 다른 모델을 다시 트레이닝을 하던 이런 작업들을 계속 해야 되는데 이런 끊임없는 데이터 수집이 특히 금융권에서는 많이 힘듭니다. 네, 각 현업 부서가 뭐 워낙 업무가 이제 많아서 그런 영향이 클 것 같은데요. 이런 지속적인 데이터를 관리하는 부분에 대해서 금융권이 특히 힘들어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이제 integration challenge라고 적혀 있는 걸 보시면 금융권에 되게 다양한 시스템을 쓰는데 어, 이 시스템들이 또 상당히 오래되어 있는 시스템인 경우가 많습니다. 다른 업종들과 비교했을 때. 근데 에이아이가 가서 제대로 동작을 하려면 이 낡은 시스템들과도 다 연동이 되고 이 낡은 시스템에서도 데이터를 다 읽어와야 되고 그거에 기반해서 또 제대로 이제 AI 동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integration을 하는데 다른 업종 대비 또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제일 위에는 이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가장 높은 정확도를 이제 제공을 해야 되는데 이게 규제 산업이다 보니까 이게 문서가 되게 다양한 레이어로 있어요. 그러니까 제일 먼저 위에 법률의 문서가 있죠. 금융에 관련된 규제에 관한 법률. 그 밑에는 이제 대통령령, 총리령 하는 이제 이런 법령이 있습니다. 그 밑에도 행정 규칙이 있고 또 그다음에 각 금융기관마다 안에 또 이제 업무하는 규칙들이 쭉 있어요. 근데 이것들이 다 비슷비슷한 얘기를 하는데 또 조금씩 다르게 이제 레이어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불완전하고 복잡한 데이터들, 문서를 특히 금융권은 많이 다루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도 높은 정확도를 내야 되는 게 이게 아주 높게 요구되는 게 금융기관이기 때문에 어, 상당히 도입에 시간이 네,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어, 가장 이제 첫 케이스로 어, 저희 이제 에스엠비씨 이쪽의 케이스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에스엠비씨 같은 경우는 그 일본의 이제 삼 대 금융기관 중에 하나예요. 이제 그리고 어, 전체 사이즈는 국내 케이비금융그룹과 비교를 하면 케이비금융그룹 대비 한 아홉 배에서 열 배 정도의 규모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에스엠비씨를 처음 만난 거는 이제 실리콘밸리에 있는 그 행사였어요. 이렇게 스타트업들이 모여서 하는 행사였고, 보통 일본 금융기관들은 요즘 이제 한국의 금융기관들도 그런 걸 많이 하시는데, 이제 실리콘밸리에 이노베이션 오피스를 두고 현재 있는 스타트업들을 계속 접촉을 하면서 거기서 이제 발굴한 기술들을 일본 본사에 적용하는 형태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거기서 처음 만났고, 이제 에스엠비씨가 콜센터에 먼저 에이아이를 도입해서 어, 이 상담원들의 업무 효율화에 쓰고 있었어요. 이제 그때 아이비엠 제품을 쓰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듣기에 아이비엠 제품이 이미 상용에 들어간 지가 오래돼서 정확도는 괜찮은데 이 지속적으로 상담원들한테 이 에이아이가 못하는 것들을 수집해서 데이터 팀에 전달하고, 데이터 팀이 그걸 가지고 또 모델을 트레이닝을 하고 그걸 다시 테스트해서 배포하고, 그럼 또 이게 개선이 됐는지를 또 상담원들한테 또 데이터를 받고 하는 이 지속적인 데이터 관리에 대한 어려움이 현업에서 너무 불만이 올라와서 아, 이것들을 좀 개선을 해야겠다, 이게 너무 어렵다라는 걸 가지고 이제 회사들을 찾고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정확도는 포기를 할 수 없고 정확도는 구십 퍼센트 정도를 유지를 하는 채로 어, 현업 부서들의 업무에 방해가 되지 않는 네, 이제 그런 AI 시스템 찾는다라는 거였고, 이제 저희 서비스의 특징이 어, 이게 이런 데이터를 따로 모으지 않아도 그냥 평소 때 데이, 그 저희 서비스를 쓰면서 자동으로 수집된 데이터를 가지고 모델 학습을 위한 트레이닝 데이터를 뒷단에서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기술을 저희가 가지고 있고, 이제 그래서 그런 부분에 어필을 해서 저희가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끝나고 나서 이제 이 그 이노베이션의 책임자를 만나서 이제 그쪽에서 아, 그러면은 피오씨를 해보고 싶다라고 해서 이 주간의 유상의 피오씨를 했고, 이제 그때 정확도로도 저희가 아이비엠을 이제 상당 부분 앞섰고, 더 중요한 거는 현업 부서에서 그 이 주 기간 동안에 이제 일 주 동안 다시 바로 쓰고 피드백을 쭉 모았는데 이 데이터에 관련된 귀찮음이 아이비엠 제품과 비교해서는 뭐 비교할 수가 없다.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평소 때 내가 상담할 때 이 제품을 쓰는 것만으로 이게 계속 개선되는 걸 알 수 있었다라는 좋은 피드백을 주셔서 저희 그때 바로 채택이 됐습니다. 네, 그렇게 하고 나서 어, 지금은 저희가 에스엠비씨 전 그룹에 백삼십 개 이상의 업무에 저희 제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대단히 빠른 속도로 이제 확장이 되었고요. 이제 그러면 이렇게 된 가장 큰, 어, 뭐 비결, 뭐 이제 그 에스엠비씨 쪽에서 저희를 선택한 가장 큰 네, 어, 저희 경쟁력이라고 하면 이제 agentic 라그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이제 라그가 뭔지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엘엘엠을 트레이닝을 하는 데는 상당히 많은 비용과 시간이 들어갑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뭐 우리 부서에서 오늘 만든 문서, 뭐 옆 부서에서 지난주에 만든 문서, 아니면은 지난주에 새로 발표된 규제 문서는 엘엘엠이 알 수가 없어요. 그렇게 리얼 타임으로 트레이닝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엘엘엠이 트레이닝이 되지 않은 문서들을 검색을 해서 거기서 사용자가 말한 것과 가장 의도에 유사한 것들을 이 문서에서 잘 검색을 해서 엘엘엠한테 주는 프롬프트에 동적으로 넣어주는 기술이 라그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라그고요. 네, 그러면 agentic 라그라는 건 뭐냐? 첫 번째 보시면 저 document complexity라는 게 이제 초반에 말씀드렸던 그 법률과 법령과 행정 규칙과 사내 여러 규칙들이 되게 비슷비슷하지만 조금씩 다른 내용을 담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금융소비자 보호에 관한 법률을 봤을 때 금융소비자가 본인의 금융기록을 이 금융기관에 요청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 기록을 보내줘야 됩니다. 보내줄 때 돈이 드니까 그 우송비는 누가 내야 되느냐? 그 법률의 우송비는 소비자가 낸다고 되어 있거든요. 소비자에 청구할 수 있다고 되어 있어요. 근데 예를 들면 제일 위에 법률에는 이제 그렇게 규정이 되어 있는데 각 회사별로 회사의 실제 업무 규칙에는 뭐 브이아이피 고객인 경우에는 기업이 내줘야 된다. 미성년자의 고객인 경우에는 뭐 부모에게 이렇게 이렇게 보내야 된다 라는 되게 같은 내용이지만 막 예외 규칙들이 다른 레이어의 문서에 되게 퍼져 있습니다. 그래서 문서가 되게 완벽하지를 않아요. 그러면 이렇게 불완전한 정보가 있고 어떤 경우에는 모순된 정보가 있는 문서들을 그대로 넣고 거기에서 에이아이가 아, 이 문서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저 문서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종합해 봤을 때 이런 경우는 이렇게 되지만 저런 경우는 이렇게 됩니다. 혹은 이 문서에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이 문서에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디를 중점적으로 더 찾아봐서 답변을 해야 될까요? 라고 에이아이가 물어보는 게 네, 바로 agentic 라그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이제 self repairing agent라고 되어 있는 거는 RAG라는 건 보통 그냥 이렇게 one way입니다. 한번 쭉 검색한 다음에 그거를 엘엘엠에 주고 엘엘엠이 답변을 하고 이게 끝인데 어, 사람들은 질문을 대부분 똑똑하게 하지 못해요. 예를 들면 어떤 게 있냐면 케이비금융그룹에서도 뭐 연금 저축 상품을 팔고 있고 뭐 우리 금융그룹에서도 연금 저축 상품 팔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보통 물어볼 때 뭐 우리은행에서 파는 연금저축의 최근 이율은 뭐 얼마야? 이렇게 안 물어보고 보통 뭐 최근 연금 저축의 뭐 이율은 얼마야? 이렇게 물어봅니다. 이제 그거를 우리은행에서 테스트를 할 때는 그 문서 안에 우리은행도 있고 뭐 케이비국민은행도 있고 뭐 아이비케이 기업은행도 다 있는데 우리은행 직원들은 무조건 우리은행 문서가 나와야 정답이라고 생각해요. 모든 문서가 다 있고 물어보는 사람이 우리은행이라고 특별히 지명하지 않았는데 케이비에서 테스트를 하면 케이비 직원분들은 똑같이 케이비의 문서가 나오는 거를 정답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용자가 물어봤을 때 케이비라고 지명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사용자가 뭔가를 물어볼 때에 정확하게 이런 이런 보험의 경우에, 이런 이런 상품의 경우에, 뭐 이런 이런 게 가입했을 경우에 라고 전제 조건을 다 달고 물어보지 않거든요. 상당히 정보를 많이 생략하고 암묵적인 지식을 암묵지를 넣어서 물어봅니다. 그때 에이아이가 아, 너가 말하는 게 A야 B야, A인 경우는 이렇게 되고 B인 경우는 이렇게 돼 라고 에이아이가 사용자에게 다시 그 의도와 배경을 이 한 번 더 clarifying 하는 질문을 하는 거, 이런 게 에이전트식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 사용자가 대충 똑똑하지 못하게 질문을 해도 에이아이는 더 똑똑하게 답변을 하고 보고서를 만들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가장 높게 평가를 받아서 저희가 이제 백삼십 개 정도의 업무에 네, 적용이 되었습니다. 이제 이런 흐름이 이제 에스엠비씨에서만 사실 끝나지 않았고 일본 내에 다른 금융기관에도 비슷한 형태로 되게 빠르게 적용이 되었어요. 그래서 다이치생명 같은 경우에서는 안에 이제 보험 이제 심사를 하시는데도 저희 걸 많이 쓰시고 그 다음에 약관 문서 검토하는 데 쓰십니다. 뭐 노무라 증권에서도 그렇고 뭐 오이타은행 등 많은 곳에 쓰세요. 여기서 이제 일본 전체의 어, 금융기관들이 에이아이를 도입하실 때 어, 적어도 저희가 보는 되게 재밌는 특징은 뭐냐면 이런 기관들이 내부에 다 AI 팀을 가지고 계세요. AI 팀이 내부에서 다 뭐 알에이지도 하시고 모델도 개발하고 다 이렇게 하십니다. 근데, 근데 그거를 바로 현업에 갖다가 붙일 만큼의 성능이 잘 안 나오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회사들은 저희한테 컨설팅을 요청을 하세요. 이제 그러면은 저희가 그 고객사의 AI 팀과 고객사의 현업 부서에 중간에 들어가서 네, 아, 엘엘엠은 이런 경우 이렇게 트레이닝하는 게 성능이 더 좋아지는 거고 RAG의 에이전트 기능을 하려면 뭐 이런 걸 해야 되고 엘엘엠은 이런 식으로 그럼 트레이닝을 더 해야 얘가 에이전트를 더 잘하고 하는 형태의 이제 고객의 AI 팀과 고객의 현업 부서를 연결하는 네, 그런 컨설팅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 이제 미국의 케이스를 보겠습니다. 어, 미국은 그 트래블러스라는 이제 큰 보험사가 이제 저희 되게 오래된 고객이신데요. 어, 여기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 이제 innovation officer를 통해서 만났습니다. 근데 이제 트래블러스 같은 경우는 대단히 재미있는 조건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정확도는 기본인 거고, 정확도는 기본이고 그 트래블러스 안에 있는 데이터 팀에서 어, 그 vendor, 여러 이제 vendor가 있었는데 저희 포함해서 이 vendor가 제공하는 솔루션을 완벽하게 A부터 Z까지 자기 팀이 운영할 수 있어야 된다. 네, 그래서 이 정확도만 좋은 에이아이가 우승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완벽하게 내부에서 똑같이 이 정확도를 다시 복제할 수 있는 이 운영을 완전히 고객사가 다 가져갈 수 있는 형태를 제공해야 이 bidding에서 이길 수 있다라는 조건이 있었고, 그래서 저희가 처음 innovation officer를 만나서 그런 요구 조건을 듣고 이 시스템을 제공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지금 이제 한 삼 년 넘게 저희 고객사로 계신데 이제 그때에도 그 고객사의 데이터 팀, AI 팀이 리트리버를 그러면 어떻게 트레이닝을 시켜야 되고 문서에서 이제 질문이 이렇게 나왔을 때 에이아이는 어떤 형태로 다시 이거를 되물어보고 뭐 문서를 ingestion하고 나서 이제 이거를 실제 모델 학습에 쓰이는 문서 어떻게 골라야 되고 하는 부분들까지 다 포함해서 어, 그, 그 뒷단의 시스템을 다 제공해드렸고 고객사 쪽에서 이걸 완벽하게 재현을 할 수가 있어서 네, 저희가 네, 이 deal을 따고 어, 잘 사용하고 계십니다. 국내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하나금융그룹이 저희 고객사시고 그다음에 여기 다 있지는 않은데 뭐 한화생명, 그다음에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뭐 엔에이치투자증권, 네, 현대캐피탈, 오케이금융그룹 등이 저희 고객사세요. 근데 국내 금융그룹도 어, 방금 말씀드렸던 트래블러스 보험과 대단히 유사한 네, 패턴을 보이시는데 내재화에 엄청나게 많은 관심이 있으십니다. 네, 내재화에 엄청나게 많은 관심이 있으시고 그리고 특히 on-premise가 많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그 혁신금융이 뭐 같이 시작되긴 했지만 어, 아직까지는 망분리 규제에 훨씬 익숙하고 그리고 규제 산업이고 이 혁신금융이 또 앞으로 어디로 어디까지, 어디까지 될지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완전히 정착이 되지 않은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고객사들은 압도적으로 네, on-premise 솔루션을 선호하시는 것을 네, 저희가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저희가 이제 쭉 봤을 때 어, 이렇게 그 한국, 미국, 일본의 금융사들과 직접 여러 가지를 실행하면서 쭉 봤을 때 가장 크게 얻은 교훈은 뭐였냐면 이제 대부분 처음에는 저희도 저희 정확도, 저희 AI 시스템의 정확도를 가지고 어필을 많이 하려고 했었습니다. 근데 정확도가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니라 정확도는 뭔가 기본이고 어, 더 중요한 거는 그게 고객사의 각 직군의 workflow에 얼마나 잘 맞게 어, 얘기를 하고 제안을 하고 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것들을 알게 되었어요.
그게 workflow first approach라고 적혀 있는 건데요. 예를 들면 그 아까 Traverse 같은 경우에 이제 어, 그 쓰시는 케이스는 이제 underwriter가 쓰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 보험 약관에서 예외 규정을 계속 찾는 것들을 하시는 작업을 계속 하고 계셨는데 이제 그걸 저희 에이아이를 통해서 하시고 이제 그걸 하시면서 실제 업무 시간의 팔십 퍼센트를 단축하셨다라는 결과가 있습니다. 이제 그럼 그때에 들어가는 에이아이는 사실 여러 문서에서 사용자의 질문을 받고 그 질문이 부족하면 다시 물어보고 그래서 그 질문을 이렇게 완벽하게 에이아이가 만든 다음에 거기에 맞춘 답변이나 리포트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근데 이제 요런 경우 보험사 이제 underwriter가 쓰시는 경우, 또 반대로 은행에서 이 대출 심사관이 쓰시는 경우도 어, 기술적으로 보면 상당히 비슷합니다. 다양하게 되게 많은 문서에서 그 대출에 관련된 여러 규정을 보고 이 규정이 맞는지 틀린지 이제 거기에 대한 second opinion을 그 이제 심사관에게 보여드리는 경우인데, 기술적으로는 여러 문서를 바탕으로 해서 거기서 답변을 하고 사용자의 질의가 불완전하거나 문서가 불완전하거나 했을 때 이런 것들을 잘 보완해서 에이아이가 답변을 한다 라고 기술적으로 제품적으로는 거의 유사하지만 이 보험의 underwriter와 은행의 대출 심사관의 업무 플로우가 사실 다릅니다. 이 다른 부분들을 정확하게 맞춰서 거기서 에이아이가 어떻게 힘을 발휘하고 어떻게 사용되고 그 디테일한 use case를 가지고 고객과 이야기를 하는 것이 어, 실제로 고객의 업무 생산성 향상에도 크게 도움이 된다는 것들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저기 Make Documents Usable이라고 되어 있는 게 어떤 케이스가 있었냐면요. 금융기관에 쓰는 문서를 보면 대단히 복잡한 표가 많이 있어요. 복잡한 표가 표 안에 표도 있고 막 머지된 셀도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를 만나기 전에 어떤 한국의 금융 고객사를 만났을 때 아, 이게 좋은 건 알겠는데 이 표에서 답이 너무 잘 안 나오는 문제가 있어서 그래서 문서들 중에서 표가 있는 부분들을 이렇게 다 줄글로 풀어서 에이아이용의 문서를 만드는 작업을 또 외주를 줘서 되게 돈을 많이 써서 하고 계시는 걸 저희가 알 수 있었어요. 근데 이 현업에서 쓰고 있는 문서 아니면 정부에서 나온 여러 가지 규제 문서를 as is 그대로 이렇게 있는 그대로 에이아이에 넣어서 에이아이가 그 불완전함을 이해하게 하지 않으면 이거는 현업에서 되게 쓸 수가 없는 AI 시스템이 됩니다. 왜냐하면 문서는 계속 나오고 그 문서 안에 표는 계속 들어가 있는데 이제 그거를 에이아이를 잘 써보겠다고 문서를 다시 풀어 쓰는 것들은 이 되게 sustainable한 솔루션이 아니게 되는 건 거죠. 이거는 이제 기본적인 약간 라그에 대한 이슈고, 그래서 불완전한 문서 혹은 불완전한 사용자의 질의를 그대로 받아들여서 에이아이가 이걸 자동으로 더 똑똑하게 하는 시스템. 그게 이제 agentic 라그인데 이런 게 되어야지 쓸 수 있다. 결국 현업의 어려움을 그대로 들고 와서 에이아이가 그걸 풀어야지 에이아이를 일을 하게 하겠다고 현업에 에이아이를 위한 일을 더 시켜서는 이게 절대로 성공할 수 없다라는 것들을 네, 많이 느꼈고요.
세 번째는 어, 한국은 현업 부서랑 바로 얘기하는 경우들이 꽤 있었는데 일본과 미국은 대부분 다 어, 미국은 이노베이션 팀, 이제 일본은 디지털 전략 추진팀, 뭐 아니면 디엑스 팀 이런 쪽과 먼저 얘기를 하고 이제 그리고 현업 부서랑 연결이 되었습니다. 근데 항상 현업 부서에서 명확한 에이아이의 니즈가 있고 이제 거기서 얻는 베네핏이 자기들이 에이아이를 위해서 봉사해야 되는 그 코스트보다 훨씬 더 높다라는 것들이 명확하게 현업 부서에 인식이 될 때 어, 다른 부서로의 확산도 훨씬 빨랐고 그 상용에 대한 의사결정도 훨씬 빨리 되는 것들을 저희가 볼 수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정리를 하면 에이아이라는 게 절대 진공에 존재하지를 않습니다. 이제 보통 저는 에이아이를 만드는 사람의 입장이니까 계속 아, AI 모델은 이게 되고요, 저게 되고요, 정확도는 어떻게 되고요, 이 시스템의 정확도는 어떻게 되고 하는 부분들을 되게 강조해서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사실 에이아이는 현업에 들어가서 그 실제 워크플로우 안에서 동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워크플로우 안에 동작을 해야 된다는 거는 어떤 시스템을 지금 현업의 업무에 쓰고 있고 어떤 문서들을 주로 보고 있고 이 문서들은 얼마나 자주 업데이트되고 에이아이가 알려주는 결과들은 어떻게 한 번씩 받아야 되는 거고 그 에이아이랑 인터랙션 결과들이 어떻게 정리돼서 팀 안에는 어떤 형태의 리포트로 공유가 되어야 되는가. 예, 결국은 에이아이가 가장 핵심이긴 하지만 그 에이아이를 둘러싼 주변부, 에이아이와 워크플로우의 그 교집합에 들어가 있는 부분들을 철저하게 분석해야 성공적인 에이아이의 정착, 이제 도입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네, 알게 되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제 발표 내용이고요. 어, 혹시 다른 네, 글로벌 금융사의 사례나 네, 아니면 국내 금융사의 사례가 궁금하신 분들은 네, 여기로 메일을 주시면 좀 더 디테일한 내용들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